여기 안경기업 마석점입니다. 저희 매장 중에서는 가장 오래된 안경원입니다. 마석점은 16년간 저희가 이제 오픈을 해서 운영을 하는 동안 안경사 선생님들을 성장시키고 다른 지점으로 배출하고 이제 시스템을 만들어 왔고, 그 촬영하셨던 각 지점 원장님들이 다 마석점에서 오랜 기간 근무하셔가지고 지점들을 잘 운영하고 계십니다. 제 마인드 자체는 사람을 성장시켜야 그래도 사업이 좀 성장할 수 있다라는 마인드여가지고 사람 성장에 굉장히 큰 좀 시간을 많이 들였고, 이제 외부 마케팅보다는 아카데미의 체계화에 대해서 시간을 많이 들였습니다. 8년 전쯤에 전 지점이 전부 최상급 장비로 다 업그레이드를 하고 검안 퀄리티를 맞춰보려고 했는데, 프랜차이즈가 되려면 안경사들의 실력부터 좀 비슷해야 된다. 이제 아카데미를 별도로 운영을 해봤는데 이걸 전체적으로 가서 정신교조를 해야 되겠다. <laughs> 강원대학교 대학원과 협업하여 전체적으로 원장님들이 석사 과정을 갖고 전부 검안 퀄리티가 같습니다. 이제 굴절 검사와 그리고 이제 양안 시기능 검사를 공통적으로 가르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들 잘 하고 계십니다.
굿자!
<laughs>
안경기업 굿자! 많이 이용해주세요.
안경 너머로 반짝이는 눈빛을 가진 직원들이 분주히 움직입니다. 최신식 자이스 검안 장비가 놓인 이곳에서는 정확하고 세심한 검사들이 이루어집니다. 안경을 판매하는 것을 넘어 직원들이 스스로 성장할 수 있도록 검안 아카데미를 운영하며 끊임없이 직원들의 능력을 점검하고 지도합니다. 이곳은 매출보다 사람을 먼저 생각합니다. 특히 주말이면 손님이 몰려 은행에서나 볼 수 있는 순서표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기다림마저 편안하게 만드는 세심한 배려가 느껴지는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안경기업 마석 검안실장 송창원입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자이스 검안 정밀 장비를 통해서 측정한 정확한 데이터를 통해 보다 더 정확한 시력 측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처음 입사한 이제 직원분들이 오시면 저희 아카데미를 통해서 검안 교육, 인성, 이제 손님 접대 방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같이 교육을 하고 현장으로 이렇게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희 메커니즘 자체가 대표님도 그러시겠지만은 검안 교육을 훨씬 더 중점으로 하기 때문에 모든 직원분들이 대표님 따라서 석사 과정이라든지 박사 과정까지 이런 부분들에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저희가 대학원을 통해서 아카데미가 형성이 되어 있고 전 지점이 검안 퀄리티가 이제 동일하게 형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 검안 퀄리티를 가지고 다들 나가셔서 이제 오픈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일단 매장 넓이 또 일단 차이가 좀 있고요. 테 종류에 대한 다양성 좀 많이 있고, 장비들이 좀 정확하게 측정이 되는 그런 신뢰감 있는 장비들을 사용하다 보니까 검사도 좀 편해지고 좀 더 심도 있는 검사들도 하기에는 좀 더 편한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제가 궁금했던 점들을 물어보면은 답변이 좀 확실하게 오는 편인 것 같아요. 저도 그거를 준비하는 과정 중에 있고요. 많이 떨렸습니다. <laughs>
그때의 순간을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 어떨까요?
지금 촬영하는 것.
그러니까 차가 있어도 교통을 모르고 이게 막 안경사님들한테 이걸 어떻게 검사하고 refraction을 어떻게 하라고 그래도 retinoscopy를 사용하라도 retinoscopy 사용하면 법에 저촉된다 그러니까 가르쳐줘도 못합니다 그러고. 그러니까 일단은 눈을 알아야지 처방전이 제대로 나오는데 막 한쪽 눈에 맞는다 싶으면 이쪽 눈 안 맞고 신발을 한쪽은 꽉 끼고 한쪽은 있어도 이제 그렇게 그래서 거기에 익숙하게 되면 또 그게 맞는 줄 알고. 예.
결국은 시력 검사가 잘 돼야 좋은.
시력 검사가 제일 중요해요. 머리 아픈 것도 시력 검사로 고칠 수 있고, 뭐 눈물 나는 것도 그렇고, 눈 빨개지는 것도 그렇고. 프로페셔널하게, 특히 검안실을 따로 만들으시는 게 그게 뭐 프로페셔널하죠.
저 안경기업 마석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안경사 전주호라고 합니다. 저희 안경기업 마석점 같은 경우는 제1검안실 같은 경우는 검사거리가 6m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고요. 제2검안실 같은 경우는 5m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검사거리가 이렇게 5m, 6m로 세팅되어 있는 이유는 거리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눈에서는 조절이라는 힘이 개입되게 되는데 검사 도수에서 오차가 발생하게 되거든요. 그런 오차를 최대한 줄여서 정확한 도수 측정이 가능하도록 국제표준거리인 5m로 저희가 세팅하게 되었습니다. 검사거리 보장이 다른 안경원들은 평수도 그렇고 유지하기가 사실 쉽지 않다고 들었거든요. 이런 오차가 줄어들 수 있다는 거에서 되게 만족감을 느끼면서 검사하고 있습니다. 되게 꼼꼼하게 봐주신다. 이렇게 꼼꼼하게 봐줘도 되는 거냐? 다른 안경원에서는 한 번도 이렇게 겪어보지 못했다라는 말씀을 되게 많이 하셨고요. 검사를 해줌으로써 고객님께서 이런 반응이 나올 때 보람차는 일이다라고 생각하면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드님께서 검사 받으시고 부모님 모셔서 검사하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제 지인분들 통해서 오시는 분들도 있고, 안경원이 소개가 가장 중요하다 보니까 책임감을 가지고 근무에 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토 트래킹이 자동으로 되고 있는 그 국내 휴비츠사의 최상급 모델 카이저 더블 X라고 하는데요. 검사할 때 측정했던 동공 위치를 저희가 입력을 해놓고 여기는 동공 높이를 설정을 해놓고 나면은 렌즈를 자동으로 읽힐 수 있는 시스템이 나옵니다. 이 축 방향은 저희가 정할 수 있는데 정확한 도수를 이 기계가 자동으로 측정을 하게 됩니다. 렌즈가 가공을 하게 되면 뒷면이 좀 날카롭게 가공이 되는데 이렇게 터치를 한번 하게 되면은 기계가 자동으로 좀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여기 끝에 부분이 날카롭지 않게 부드럽게 가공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넣으면 됩니다. 호야 GT7000이라는 제품인데 이렇게 테를 읽혀서 정보를 회사에 보내면은 렌즈가 가공이 돼서 저희가 받을 수 있어요. 바로 고객님께 내어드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기계입니다. 예전부터 코팅이 좀 많이 유명한 마이오스마트라는 제품이 나오면서 코팅적인 부분에서는 확실히 좀 알아주는 편인 것 같습니다.
이 장비 같은 경우는 비전닉스사의 VX40이라는 제품이고요. 다른 렌즈미터랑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이 렌즈의 수차부를 확인할 수 있는 렌즈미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누진다초점 렌즈나 수차가 들어가 있는 렌즈를 촬영을 하면은 자동으로 알아서 이렇게 촬영이 되고요.
위에서부터 이제 근시나 원시 이제 spherical 값 도수가 나오고, 밑에 C 같은 경우는 난시 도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A 같은 경우는 이 난시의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dd라고 적혀 있는 값은 노안이 오신 분들한테 노안 도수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빨간색 부분 이렇게 보이시죠? 그다음에 옆에 노란색 부분은 말씀드렸다시피 수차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빨간색 부분이 이제 실제 명시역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람마다 동공 사이 거리가 다 다른데 그 사이 거리는 어떻게 세팅이 되어 있는지도 나오는 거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렌즈의 프리즘이나 이런 양도 같이 확인이 가능한 렌즈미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경기업 마석점에서 안경사로 근무하고 있는 정재혁이라고 합니다. 근무한 지는 지금 제가 작년 6월쯤에 와가지고요. 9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이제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은 대표님도 그렇고 이제 저희 이사님도 그렇고 같이 일하시는 분들도 친절하게 다 알려주시고요. 네, 확실히 다들 이제 석사도 준비하시고 대표님 같은 경우에 박사 과정도 있다 보니까 좀 더 세심하게 제가 생각지도 못한 부분까지 자세히 알려주시더라고요. 덕분에 많은 이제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미스터 블루라고 프랑스 에실로 장비인데요. 0.01mm 초정밀 가공도 가능한 장비예요. 커브가 심한 선글라스 렌즈나 자석으로 부착이 가능한 부착형 선글라스 등 특수 가공이 필요한 렌즈들이 있어요. 그런 렌즈들도 가공이 가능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각인이 가능하다는 점도 장점인 것 같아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하우스 브랜드도 많이 하고 있고, 금자 안경이나 안네발렌틴이나 아이시베를린, 모스콧, 구르버 이런 식으로 좀 다양하게 많은 제품들을 이제 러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PB 제품들도 되게 다양하게 있으세요. 옵티컬 시그니처라고 여기 보시면은 이런 하금테 라인업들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고, 이제 이런 메탈 라인업도 되게 다양하게 있고요. 이제 이렇게 이 가격대가 되게 저렴하게 판매를 해요. 스테인리스로 만든 테들이 29,000원, 49,000원, 울템 테들도 49,000원 이렇게 좋은 제품들이 있는데, 이런 제품들이 저희가 소위 말하는 덤핑 이런 프레임을 쓰는 게 아니라 다 AS가 정확하게 됩니다. 이 만약에 다리나 메탈이 바디가 부러진다면은 이 바디나 다리만도 교체가 가능하세요. 그리고 29,000원인데 절반 금액에 14,500원이잖아요. 전면부를 수리하는 비용보다 쌉니다. PB는 AS를 철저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부분들을 되게 많이 준비를 해놨어요. 이쪽에 보시면 티탄 라인업인데요. 109,000원인데 지금은 10,000원을 할인해 가지고 99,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 이제 이런 제품들은 이제 다리나 이런 부분들이 다 일본의 그 마머크사의 이제 제품들을 쓰고 있는데, 한국 포스코에서는 안경용 티타늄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일본하고 중국산밖에 없어요. 이게 되게 인기가 많은 라인업인데, 저희가 조금 디자인적으로 신경을 많이 썼어요. 이제 티탄 같은 경우도 좀 두껍죠. 다리 부분도 다 티타늄이고 이제 아주 가볍고, 고도수는 다 이 렌즈 프레임에 렌즈 두께가 숨어지니까 이런 부분들 도수가 있는 분들 되게 좋아하세요. 그루버라고 이제 요코하마의 이제 장인들이 좀 이제 수제식으로 이제 만들어내는 이제 브랜드인데요. 이제 매니아들 층에서는 유명합니다. 이런 각을 이제 이렇게 깎아서 지금 되게 부드럽게 말아져 있죠. 이런 걸 장인들 다 치는 거예요. 디테일 좋아하는 분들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각이 있어도 되게 부드럽거든요. 만져보면.
네.
네네, 요렇게 알값을 다 그 장인들이 이렇게 손으로 쳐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제품들입니다. 르노는 이제 스티븐 잡스가 썼던 무테가 좀 유명한 브랜드고요. 이제 실루엣 브랜드. 이거는 이제 스와로프스키. 이런 건 이제 실루엣에서 부티크 라인이라고 국내에는 거의 들어온 매장들이 없습니다. 이건 이제 미스터 라이트라고 한정판 리미티드입니다. 전 세계. 이게 지금 보시면 되게 독특하죠. 이게 슬라이딩 도어라고 해서 다리 길이 조정이 돼요. 올리버 피플스를 이제 창업했던 창업주가 exit를 하고 수천억 재산으로 혼을 갈아 넣은 <laughs> 안경입니다. 이 안경은 이제 국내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애초에 전 세계 리미티드였어요. 뭐 혼테, 물속 뿔로 만든 안경이고요. 자포니즘이라고 일본의 하우스 브랜드인데 저희가 고도수용으로 감에 맞는을 많이 했는데 발주하면 2년씩 걸려가지고 유어프레스라는 독창적인 기술도 가지고 있고 다 티탄이거든요. 티탄 성형을 다 이런 식으로 잘 해가지고 도금이라던가 이 도장면 이런 것들이 되게 완성도가 높은 제품이고 인체에 썼을 때 편합니다. 이제 아이시벨리라는 독일 브랜드인데요. 나사 없는 안경을 표방해서 나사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힌지가. 그러니까 충격을 받으면 다리가 분리가 돼요. 그래서 파손이 잘 되지 않고, 아이시벨린 같은 경우는 또 파츠 구매만 가능해요. 수리를 해야 된다면 전면부나 다리만 구매해서 교체가 가능하고 AS 이런 게 되게 잘 되어 있고요, 시스템이. 이제 마르쿠스티라고 대부분 나사를 안 써요. 이게 힌지거든요. 나사 없이 힌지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브랜드 성형부터 해가지고 소재 성형, 도금, 도장, 제작까지 독일에서 하고 있고요. 프랭크 커스텀이란 브랜드고 공식 에이전시 계약을 맺어서 러닝을 하고 있는데 실제 금형을 만드는 브랜드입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브랜드들은 중국 공장에 있는 금형을 찍어서 쓰거나 이 라벨 갈이를 하는데 이제 이 제품은 전부 다 금형을 만들어요.
직원을 믿고 직원이 고객을 믿게 만드는 진심 어린 마음, 안경기업 마석점의 특별함은 바로 이 진정성에서 시작됩니다. 안경 너머의 세상을 밝혀주는 이곳, 그들의 진심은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반짝이고 있습니다.